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Alef TV 알렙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왜 추수감사주일만 되면 일 년을 감사하자고 하느냐? 목사님들이 무슨 의도가 있느냐? 아직 한 달 남았는데 왜 벌써부터 일 년을 감사하자고 해가지고 헌금을 거두느냐? 라는 것이죠. 어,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십이월 삼십일일 날 되면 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 앞에 일 년을 감사하고 또 한 해 우리가 응답받을 기도 제목을 쓰면서 또 감사 헌금하자. 그런데 부담이 되죠. 왜냐하면 그 한 일주일 앞에 벌써 또 성탄 헌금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에 세 번을 거둬야 되는데 이 한 방에 세 번 거두기 힘드니까 십일월에다가 한 번 더 거둬가지고 일찍 나눠서 한 게 아닌가라는 말을 합니다. 물론 추수감사주일에 대한 유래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추수감사주일이라는 날짜는 우리가 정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이 날짜에 우리가 한 해라고 이야기를 붙이는 거에는 다른 의도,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태양력을 사용하지요. 달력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예전부터 교회력이라는 것을 사용을 했습니다. 물론 그 교회력이라는 것이 칼렌더로 나오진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목회 일정을 짤 때는 이미 그 교회력에 따라서 목회 일정을 짜왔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있잖아요. 교회는 십이월 첫째 주에서 둘째 주에 공동의회를 했습니다. 일 년 한 해를 갖다가 다 마무리하는 공동의회, 그리고 내년을 준비하는 공동의회, 예산을 갖다 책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을 십이월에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언제 하죠? 네, 요즘은 보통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예전에 그렇게 했던 이유는 뭐냐 하면 예전에 교회의 사역은 십이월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였어요. 하지만 요즘은 일월부터 일월까지죠. 왜 사역이 이렇게 바뀌었느냐? 재정의, 재정의 결산의 기준에 따라 바뀐 겁니다. 그러면 왜 예전에는 십일월에 마쳤고 요즘은 십이월에 마치느냐? 그거는 세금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있잖아요. 교회는 십이월에 결산을 했어요. 예산을 하고. 그러면 모든 회계 정리는 십일월 마지막 주로 다 끝났습니다. 왜 그러냐? 바로 교회력 때문입니다. 교회가 지켰던 교회력, 그리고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내려왔던 교회력, 물론 교회가 이 개신교가 교회력을 다 지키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교회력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 모든 삶의 흐름은 예수님의 일생의 기준에서 우리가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있는 십이월이 첫째 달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십일월이 마지막 달이 되는 겁니다. 십일월이 마지막 달이 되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그렇게 다 결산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 종교인 과세 문제, 그 다음에 대형교회의 세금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부각이 되면서 큰 교회부터 점점 회계 연도를 일월 일일로 바뀌었죠. 세금을 내기 시작했으니까. 근데 작은 교회는 이제 계속 이제 십이월까지 이제 지키고 있다가, 교회력을 지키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종교인 과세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면서 점차 회계 연도가 십이월 삼십일일로 맞추어진 겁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성도들한테 그 기부금 명세서도 이제 떼줄 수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행정적인 것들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목사님들이 옛날부터 십일월 셋째 주인 추수감사주일만 되면 우리가 한 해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물을 드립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돈을 많이 거두려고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교회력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의 신앙의 생활에 그리고 교회 목회의 첫 번째가 뭐냐? 십이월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대부분 그런 게 큰 의미가 없어져 가지고 뒤로 빠졌죠. 뒤로 빠졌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지만, 하지만 십일월에 추수감사주일에 목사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교회력 때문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해하지 마시고, 어, 진짜 십일월 셋째 주 추수감사주일이 되면 진짜 하나님 앞에 한 해 동안 감사한 내용들을 돌아보면서 일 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예물도 드리고 헌신도 하고 감사도 하고 더욱더 깊은 은혜 속에 예배에 참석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